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기 이게 뭐냐, 불닭 까르보나라 그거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그럼 생략하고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아까 전에 해가지고 불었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여기 나오는 거 보여줘. 오. 왜? 떨어져라! 아, 그렇지. 됐다. 한번 이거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 끓인 거예요, 라면. 되게 많아 보이지 않나요? 아우, 느끼해. 아, 느끼한 게 팍 올라오네. 여기 고기 같은 게 있거든요. 이게 훈제 삼겹살? 그거예요. 제가 지금 아침밖에 안 먹어가지고, 진짜 아침밖에 안 먹었어요. 아침밖에. 지금 엄청 배고픈 상태라서 말을 안 하고 먹을 수도 있어요. 너무 배고프면 <laughs> 말을 못 합니다, 제가. 이렇게 푸짐하게. 이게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려야 되겠다. 아, 이거, 아이고야. 예. 불닭이라서 그런지 맵긴 매네요. 되게 매워요. 물입니다, 이건.
유튜버 님들이 한번 해본 거 봤는데 되게 맛있게 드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해먹어봤습니다. 진짜 맛있네요. 느끼하니까 무 먹도록 하겠습니다. 무. 이렇게 고기랑 한 번만 더. 뼈! 원래 숟가락 이거에다 이렇게 스파게티처럼 먹으려고 그랬는데 책상이 너무 높아가지고 안 되네요. 야, 진짜 맛있다. 야, 불었어 이거 조금. 근데 이게 불어도 맛있더라고요. 이게 이건 대로 불어도 이거대로 맛있네. 맛이 없을 줄 알았는데. 와, 고기가 진짜 맛있네.
아, 헤이, 스탑. 그렇지. 스탑. 이게 뭐 조금 먹으려 해야 조금 먹을 수가 없네. 이거 만드는 법은 유튜브에 치시면 나와요. 만들어보세요. 맛있습니다. 진짜로. 장담합니다. 힘듭니다. 느끼한 거에다가 양이 많아가지고. 불닭 까르보나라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. 바이!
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